수상 소감 들어볼까요?
올해 1월부터 정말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저희 방시혁 PD님을 비롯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가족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음악 만들어주시는 피독 형, 그리고 도영이 형, 그리고 준상이, 동혁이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번 저희 앨범 제목처럼 제목 Wings인데요. 저희에게 날개를 달아준 우리 아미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2017년, 2016년에 진짜 뭐 웃기도 했고 울기도 했고 고생 많았는데 2017년에는 좀 더 웃는 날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뮤직비디오 상이랑 베스트 퍼포먼스 상을 받았었는데 윙패스 만들고 항상 좋은 뮤직비디오 찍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성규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